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월, 다시 십일월 십사일. 자, 오늘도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시장 정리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떤 내용 나왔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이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임시 예산안 마감 시한 그리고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경계 심리가 커진 영향으로 혼조세로 장이 마감되게 되었습니다. 일단 요 임시 예산안부터 하나씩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요. 어, 이전에 이 예산안 관련해서 미국에서 이 법안 통과했던 게 있었는데, 그게 이 몇 년치를 한 번에 이렇게 통과시킨 게 아니었고요. 말 그대로 임시 몇 달치 뿐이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이제 다음 예산안에 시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마감 시한이 십칠 일인데 지금 날짜가 십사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특별하게 진전이 되고 있다라는 소식이 안 들려오고 있다 보니까는 어, 야, 이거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만약에 의회를 통과하지 못할 경우에 미국의 연방정부 일부 업무가 중단되는 셧다운까지 발생이 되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유일하게 미국의 신용등급을 최고 등급인 트리플 에이로 유지하고 있던 이 무디스에서도 지금 당장에 신용등급 강등을 하지는 않았지만 향후의 전망을 놓고 봤을 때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 어, 이러한 부분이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을 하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십칠 일 날 정말로 통과 안 된다면 시장에는 큰 충격이 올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물론 과거 역사를 봤을 때 항상 마지막까지 가서 통과되는 모습이 많이 보여줘 왔기 때문에 뭐 걱정해서 끝나지 않을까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요즘에 이제 정치권을 전 세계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이 양극단화가 되는 게 너무 크다 보니까는 그래도 불안감이 없다라고 하기엔 어려운 게 현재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은 향후에 한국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테니까 꾸준하게 한번 여러분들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오는 십사 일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인플레이션의 핵심 지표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일단 시장에서 예상하는 예상치를 놓고 봤을 때에는 전년 동일 삼 점 삼 퍼센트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번 달이 삼 점 칠이었기 때문에 삼 점 삼 나오면은 어, 야, 이거 물가 잡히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이 수치보다 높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야, 이거 질긴 물가다 어, 라는 평가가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증시에 악영향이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삼 점 삼 언저리에서 유지되는 모습만 보여주게 되더라도 어, 금리 인상 확률 떨어지네. 그리고 만약에 이거보다 낮게 유지가 된다면은 야, 정말 우리가 가장 기다렸던 순간이 왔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일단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구월과 동일한 사 점 일을 기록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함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런 지표들 때문에 현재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선물 시장에서 마감 시점을 기준으로 페드가 십이월 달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은 현재 팔십오 점 칠 퍼센트 기록하고 있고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은 내년 유월 이전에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만약에 금리 인상이 한 번 더 설령될지라도 금리 인하의 시작은 내년 유월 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 넉넉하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더블유티아이는 칠십팔 점 이육 달러고요. 플러스 일 점 사일 퍼센트 상승 마감, 채권은 혼조에 달러는 혼조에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것 말고 이외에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되는 내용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조금 살펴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 채권 자경단 퇴각했다. 어, 주가 급등 시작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채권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채권 금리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시장의 유동성이 채권 쪽으로 많이 몰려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죠. 하다 보니까 연준에서도 오죽하면은 <laughs> 채권이 우리 역할을 대신하고 있다라는 소리를 했을 정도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더 이상 매도가 많이 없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다 보니까 다시금 유동성이 주식에 들어갈 수 있으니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 들려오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채권 금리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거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반도체 시장이 계속해서 살아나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미국의 엔비디아에서 최신 에이아이 칩을 공개를 했다라고 합니다. 출력 속도 이 에이치 백의 두 배라고 하는데 확실한 건 이 성능이랑 안정성이 확실하게 점검되는 시간이 오게 된다면은 지금 에이아이 때문에 전 세계에 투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 투자의 속도가 붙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이 서버 쪽의 투자를 놓고 봤을 때 인텔의 신제품이 언제 출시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이제 서버에 투자하는 그 일정이 굉장히 좀 많이 달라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곤 했거든요. 디램도 여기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삼성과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인텔 신제품 언제 나오나 요것만 기다렸던 순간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야, 이게 괜찮은 모습만 보여주게 된다면은 향후에 투자 가속화에 이 속도가 붙겠구나. 어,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새로운 제품들이 시장에 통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주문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술력 증가와 함께 주문이 늘어나는 이런 모습 확인할 수 있기에 우리나라 반도체 섹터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조선 쪽에 드디어 이제 흑자를 보기 시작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친환경에 대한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기존에 이 원유를 썼던 선박들이 이제 친환경 쪽으로 좀 바뀌는데 속도를 많이 낼 것이다 라는 부분 기대를 하면서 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선박이 천구백구십 년 후반에서 이천 년 초반 이때 정말 많이 건조가 되었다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 년에도 한번 주문이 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어, 그때 이제 만들어졌던 선박이 어느 정도 노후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수리하면서 쓸지 아니면 이제 바꿔서 다른 걸 쓸지 이게 이제 결정이 되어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여기서 지금 이유나 이런 데에서 환경적으로 좀 규제를 많이 가려고 한다. 그러면 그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 개조 비용이나 수리 비용 쓰느니 차라리 새 선박 쓰자, 약간 이런 심리가 올 수 있는 그 사이클이 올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관련 기술이 조금 더 발전을 해야 되긴 하겠지만 지금은 업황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런 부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다 위에 풍력 발전이 캐시카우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조선업계에 투자를 늘린다라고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바다 위의 풍력 발전은 이 부유식 해상풍력. 근데 여기 보이는 이 하부 구조물이 이 배라 가지고 이 아래에 있는 이 배를 만드는데 수요가 조금 많이 몰려올 것이다 라고 시장에서는 바라보고 있다. 이 정도로 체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거 말고도 이렇게 단단하게 기둥 세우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제가 알기로는 조선업 쪽에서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걸 어디서 봤냐면, 어, 지금은 이름이 바뀐 그 에스케이 오션 플랜트인가요? 거기가 원래 조선업체였습니다. 근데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이 해-, 해상 하부 구조물 이거 만드는 쪽으로 연구개발을 많이 했고, 어, 그래가지고, 어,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성장을 막 하려고 했는데 에스케이에게 팔렸다. 그리고 실제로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인수한 다음에 대만에서 초대령의 이 수주를 받았었잖아요. 근데 에스케이도 이렇게 했는데 다른 조선사라고 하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양쪽 모두 봐도 괜찮겠다라는 식으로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케이티앤지에서 삼 년 동안 이 점 팔조 원의 주주 환원을 추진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케이티앤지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경영권 때문에 수, 이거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들려왔던 종목이죠. 자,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어, 이런 움직임을 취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것보다 아, 배당 시즌이 왔구나. 그러면 올해 돈 좀 많이 받았는데 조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이 보여지시게 된다면은 배당률이 생각보다 높을 수 있으니까 그런 종목 한번 주목을 해보시는 것 좋고요. 그리고 이럴 때마다 항상 떠오르는 테마주가 하나 있죠. 그게 뭐냐?
뒤에 우가 붙어있는 우선주 테마, 배당 시즌이랑 연결되었을 때 이들 많이 올라가곤 합니다. 여러분들 이 우 붙어있는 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친환경차 수요가 계속해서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시작은 이 금리 관련된 부분이 어, 일단 전기차가 비싸니까 이 부담으로 연결이 됐었는데, 이제 그 다음부터는 지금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에서 전기차의 이 개발과 보급의 속도가 안 나니까 일단 내연기관으로 조금 더 이제 채워넣을 건 채워내야 된다. 이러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역행하는 이러한 스탠스가 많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 급하게 굳이 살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 세대가 바뀌면서 기술 개발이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중고차에 대한 방어도 잘 안 될 것이고, 그래가지고 일단 친환경차 수요 둔화, 일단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이어질 수밖에 없다. 고금리는 계속해서 부담으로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이차전지 양극재도 그렇고 이 공급 과잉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소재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엑손모빌에서 미국 남부 여기에서 이제 매년 백, 전기차 백만 대용 분량의 이제 리튬을 추가로 생산할 것이다라는 발표를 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럼 공급 과잉에 대한 이슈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자연스럽게 예, 양극재나 이런 쪽들 같은 경우에는 원가율이 높으면 그만큼 판가를 높여갖고 영업이익률 높이면 되는 것이지만 그 반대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한동안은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 사이클이 넘어가면은 또 한 번의 전기차 성장이 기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여기서 하락이 좀 더 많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다음번 상승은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 정도로 이제 여러분들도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게 한 일 년 정도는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좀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이걸 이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유에서 이제 친환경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는데 여기에 재활용률 이런 것도 이제 선정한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폐배터리 시장이 굉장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들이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아예 아싸리 이거 거래시장 만들어서 활성화시키자, 어, 이러한 제안이 한국에서 왔다라고 합니다. 배터리 삼 사는 물론이거니와 현대차가 이걸 제안을 했다라고 하는데, 생-, 이게 형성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어, 이 폐배터리 시장 자체가 커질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이렇게 거래소가 굉장히 크다면 해외에서도 이걸 또 이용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야, 이거 수혜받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보시는 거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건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종목 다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니까 어, 어떤 거 있는지 한번 구경해보고 싶다, 네가 공부하는 거 나도 한번 참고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야, 일단 확실하게 예, 지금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확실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 버텨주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빠른 시일 내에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도 생각해보기 좋을 것 같은데, 현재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 우리가 봐야 되는 핵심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이 알앤디 예산이나 여러 가지가 이제 발표가 되었었죠. 그런데 이제 많은 기초과학의 예산이 조금 줄어드는 모습, 이런 게 보여지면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안타까움을 느끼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현 윤 정부에서 이 원전 예산 같은 경우에는 이 유지를 시켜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현 야당에서 원전 예산도 삭감을 하라라는 이러한 요구가 들려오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어, 원전 예, 약간 정치적으로 이게 방향이 잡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물론 다시금 기초과학의 예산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원전의 예산을 줄이는 이 부분은 피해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기초과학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투자를 해야 되지만 이 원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가 이 반도체나 아니면 뭐 디스플레이 이런 것처럼 좀 선도하고 있는 이런 섹터를 하나 더 늘릴 수 있는 기회라고 보거든요. 근데 여기서 투자를 멈춘다? 그러면 따라잡히지 않겠습니까? 굳이 한국이 아니라도 원전의 기술력이 있는 국가가 미국도 있고요. 그리고 유럽에서도 프랑스가 있고요. 그리고 친미 쪽의 국가가 아니더라도 중국이 있고요. 러시아도 있습니다. 다 기술력으로는 어디 하나 빠지지 않은 국가들이 경쟁자로 치고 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여기까지 와서 이걸 줄인다? 좀 많이 아쉽지 않나. 그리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원전이 미래 주도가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 뭐 제가 틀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자, 원전이 지금 주목을 받는 이유 자체가 뭡니까? 에너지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그러니까 주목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원전은 이 전력 생산 비용을 가장 낮은 단위로 봤을 때 가장 쌉니다. 물론 나중에 후처리를 하거나 했을 때 추가적인 비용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당장은 저렴해요. 그러면 어느 정도 돈이 있고 원전을 설치하고 유지할 수 있는 국가들 입장에서는 지금 에너지 때문에 인플레이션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원전이 매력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경쟁자라고 볼 수 있는 게 풍력 발전이랑 태양광 발전인데, 요즘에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지 아세요? 당장 한화솔루션만 하더라도 이 미국에서 태양광 쪽으로 일 등을 하는 한화큐셀이라는 회사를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실적 보면 삼 분기까지 되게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에 이제 좀 살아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고, 그리고 태양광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장비를 주문을 하면서 이 다음 어느 정도 매출이 올라오는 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왜 근본적으로 태양광 매출이 잘 안 나왔냐? 금리가 비싸다 보니까 이게 다 자기 돈으로 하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대출 받아서 하려고 할 텐데, 근데 이자 비용 내고 그리고 태양광으로 이렇게 얻는 걸 비교해 봤을 때 딱히 메리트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태양광 투자를 안 하는 거예요. 풍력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금리가 고점을 찍고 좀 떨어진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태양광 입장에서도 나쁘진 않습니다. 호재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냐? 인플레라는 건 쉽게 안 잡히고 여기에서 금리 인하를 진행한다라고 하더라도 내년에는 오 퍼센트 위에서 버틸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최종적으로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뭐 골드만삭스에서 얘기하는 이런 것들 보면은 삼 점 칠오 퍼센트가 맥시멈이라는 얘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이야기는 이전에 그런 제로금리나 이런 것들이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투자가 과거처럼 진행이 될 수는 없을 것이고, 삼 점 칠오면 물론 지금보단 작아지겠지만 부담이 되는 수치는 여전하기 때문에 태양광, 물론 지금보단 주문이 많아지겠지만 과거의 전성기만큼은 힘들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원전이 치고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미국을 시작으로 서유럽 지역, 예, 소형 원전 얘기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 동유럽도 체코, 그 다음에 뭐 터키나 중동 이런 쪽에도 계속해서 대규모의 수주 일정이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이거를 여기서 놓친다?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한번 이렇게 잡아놓으면 기술력으로도 이제 증명이 되었고 레퍼런스가 쌓이는 것이기 때문에 가뜩이나 이제 우리 일본처럼 완전한 저성장으로 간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인데, 지금 뭐 정부에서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초격차 기업을 만드니 마느니 하는데 이렇게 가능성 있는 거 밀어줘야 되지 않나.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알이 백 같은 경우에도 유럽에서 좀 추진하는 게 크고요. 미국이나 이렇게 원전 쪽에 기술력이 있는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알이에서 원전을 포함한 이 씨백인가?
요걸로 이제 표준을 잡으려는 모습이 보여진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국가들은 원전 투자 계속 하겠죠. 좀 있어 보이는 거 말고 실제로 이제 그 국가의 정치인들이 국민의 눈치를 보면서 진행을 할 만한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싶다라는 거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다. 예, 이렇게 하면서 자, 그러면 에너빌리티의 수급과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수급을 봤을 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죠? 외국인이 제일 중요하다. 어제 이렇게 음봉이 나왔을 때에도 외국인 매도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가 계속되고 있네. 결국엔 이렇게 올라옵니다. 오늘 또 외국인 수급 들어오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기관까지 더해주고 있죠. 그러면 지금과 같은 상황이 앞으로도 유지만 된다면 예, 굳이 매도할 이유 없이 홀딩하시다 보면은 이 흐름에 따라서 한 번 더 추세가 잡히는 모습을 기대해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면은 어, 일단 십일선까지 확실하게 돌파했잖아요. 그래도 이제 넉넉하게 이십일선 이탈 없다면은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다음에는 여기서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면요. 이거는 과거에서 사례를 좀 참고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처럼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는 예, 이런 모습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갑작스럽게 이탈하는 모습만 아니라면 그냥 타고 가면 가는 대로 추가 상승 노려보는 거죠. 근데 이탈하면 어떻다? 이십일선까지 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이십일선 이탈까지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빠지기 때문에 네, 그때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갔을 때 저항 라인은 어디를 보시면 될 것 같냐면 일단 첫 번째 육십일선이고요. 그리고 과거 패턴을 봤을 때 이 두 가지는 굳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사백팔십일선까지 끌고 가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봤던 걸 바탕으로 총정리 한번 하면서 에너빌리티 영상 맞춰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놓고 봤을 때 원전에 대해서 뭐 이것저것 쟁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뭐 예산 삭감이나 이런 걸 진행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유리한 게 유지되고 있다. 그래서 이대로만 쭉 가자. 두 번째, 수급을 봤을 때 외국인 매도는 없었다. 그러면 이것만 유지가 되더라도 편안하게 보도록 하자. 그리고 세 번째, 지지라인은 넉넉하게 이십일선 보시고요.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한다. 그랬을 때 이탈이 없다. 쭉 이렇게 타고 가는 모습 보시고, 그러다가 이제 첫 번째 저항선 육십일선 보고 그 다음에 여기마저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사백팔십일선까지 끌고 가보도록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며 에너빌리티 총정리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드린 이런 내용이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